제주도형 하우스를 이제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지금 내륙에는 이제 막고지 연동, 단동 하우스, 그다음 연동 사각관으로 된 육십각으로 된 연동 하우스 상당히 많죠. 근데 제주도는 태풍이 제일 피해가 많은 지역이에요. 이 하우스 시설에 대해서. 그러면 이 내진이나 이 바람에 이 태풍에 강하게끔 항상 발전을 시켜와서 지금은 유지되고 있습니다. 보시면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이제 포크레인으로 이 땅을 파줍니다. 근데 제주도는 이제 돌이 상당히 많아요. 돌이 상당히 많아서 이 수평 잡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. 근데 대부분 모든 지역이 마찬가지예요. 자, 내륙에는 형상도 네모나고 또 길이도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제주도는요, 지금 영상 위에 화면에 오늘 좀 많이 나갈 겁니다. 형상이 울긋불긋 뭐 사다리꼴, 삼각형꼴 상당히 많습니다. 그 면적을 최대한 활용해서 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. 내륙에는 돌이 많은 땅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또 이제 형상도 네모나고 길어서 하우스를 짓기가 상당히 좋은 조건이에요. 강원도하고 제주도는 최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최악 중 하나가 이제 수평 그런 거를 초반에 설계를 잘 못하면요, 이 물 흐르는 방향이나 그 다음에 이제 하우스 이 내구도에 상당히 문제가 생깁니다. 이 수평 잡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파이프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기둥, 요 기둥 파이프는 이제 외경으로 따지면 육십 점 오 밀리미터인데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. 자, 위에 저 영상이 나갈 겁니다. 요 두께가 삼 점 육오 티입니다. 자, 내륙에는 보통 이 점 일 티를 많이 쓰잖아요. 거의 약 두 배 가까이 두껍습니다. 삼 점 육오 티. 내륙에는 일 점 일 티가 대부분입니다. 일 점 일 티, 일 점 오 티, 일 점 팔 티 이렇게 대부분을 사용을 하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두껍습니다. 삼 점 육오 티, 육십 점 오 밀리미터로 기둥을 이 미터에 하나씩 다 설치를 해줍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서까래는 사십팔 밀리미터, 사십팔 밀리미터로 이 미터 하나씩 다 가줍니다. 제주도는 이제 대부분이 폭이, 이 폭이 오 점 오 미터 하우스가 상당히 많아요. 뭐 제주도식 연동 하우스는 좀 매력적인 게 많습니다. 태풍에도 강하고 지진에도 강하게 이제 설계가 되기 때문에 내륙분들은 이 제주도형 하우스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죠. 그래서 제주도형 하우스를 좀 짓고 싶다고 얘기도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, 이 내륙에는 이제 폭이 칠 미터, 팔 미터 하우스가 제일 많은데 이 제주도식 연동 하우스는 폭이 칠 점 삼 미터까지 가능해요. 폭이 칠 점 삼 미터. 그거는 이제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